아이돌 모노가타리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좀 주요한 일들이 있거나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올리는 건데 있긴 있는데도 안 하고 넘어간 게 참 많아요. 아이라이프 신체제 공연이 끝났어요. 지난번에 댓글에 아이라이프와 아이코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는데 딱히 지금 보고 계시면은 이야기할 게 그렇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흐르는 거 쭉 보면 되고 지금 이제 잘 나갈 때 이 상황만 보고 있어도 흥미를 가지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을 하고 신체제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런 준비를 좀 했어요. 이제 아이라이프가 처음 결성에서부터 어떻게 멤버를 교체해가고 추가를 하고 어떤 신체제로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목적하는 게 무엇인지 이렇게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하고 있었는데 일이 하나 터졌죠. 그래서 요거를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하고 생각해뒀던 얘기는 다음에 하거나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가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마이크를 켜고 시작했습니다. 댓글이 있거나 뭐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얘기를 한 번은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들은 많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얘기를 하나씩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나세마이 담당 컬러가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들을 차용을 했어요. 1, 2, 3, 4 진행을 하면서 하나씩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무슨 일이 터졌는지 확실히 알아야겠죠. 아이라이프가 신멤버 4명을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뽑았다고 발표를 하고 9월 25일 데뷔 라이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데뷔 라이브 이틀 전에 신멤버인 하나세마이의 데뷔 전 의혹이 떠오르고 이 사진들이 쭉 올라왔죠. 아직 확실히 회사나 본인에게서 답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의혹으로 남아있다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은 호스트 동거, 남자친구, 미성년자 음주 얘기가 있었는데 많이 센 편이고 이 정도면은 전대미문일 것 같아요. 일단 걸린 부분들에 있어서는 기존 멤버들이 이랬다 이런 거는 많이 있었는데 데뷔도 하기 전에 이런 일이 있는 거는 확실히 전례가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회사 스탠스나 본인 스탠스나 최대한 조용히 넘어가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뷔 공연도 이제 무사히 끝냈으니까 아이라이프는 바쁜 그룹이니까 이제 타이반도 계속 나오겠죠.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은 이 비슷한 사례들이 이 아이라이프 근처에 있었는지를 좀 찾아봤어요. 팀으로 제일 가까운 사례를 찾아보면은 아마네 유아가 5월에 탈퇴했던 일이 있었죠. 이게 문제가 된 거는 아마네 유아가 나이가 미성년자였고 팬들 사이에서 좀 유명한 최전 오타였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기억을 하시는 분은 유아는 잘렸는데 왜 하나세마이는 냅두냐 이런 말도 있는데, 우선은 그 스탠스를 좀 확실히 해야 되는 게, 이때도 사실은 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넘어가려고 했어요.
덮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잘린 이유가 사장이 아마네유아랑 얘기한 그 라인 캡처가 유출이 된 거죠. 이거는 본인이 아니면 유출을 할 수가 없는 경로였기 때문에 그 유출이 이제 발각되자마자 잘린 거고, 그래서 정확히 말하자면은 아마네유아가 잘린 거는 그 일 때문에 잘린 게 아니라 사장과의 라인 캡처가 유출돼서 잘린 게 커요. 그 사장이랑 라인을 했으면은 그거를 조용히 덮고 조용히 있었으면 되는데, 그걸 굳이 그때 만나던 남자한테 사장이 이랬는데 어떻게 하지 뭐 이러면서 상의를 하다가 그걸 또 그 캡처가 밖으로 도는 바람에 그렇게 해서 잘린 게 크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보기는 좀 힘들죠. 그리고 하나세마이를 열심히 커버치는 사람들의 입장은 가입 전이니까 괜찮다라는 스탠스인데 그런 부분도 조금은 이해할 만하고, 그래서 이거는 사장의 라인이 유출되면서 좀 신뢰가 무너져서 잘린 측면이 크기 때문에 따고 볼 수 없습니다. 반면에 지금 하나세마이는 숨죽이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죠. 다른 내용은 계속 SNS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엄청난 강철 멘탈이에요. 그냥 이렇게 조용히 넘어가려고 노력을 한다는 게. 그러면 이제 히로인즈 회사 내에 다른 사례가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일 처음에 찾아볼 수 있는 거는 야코세 아뮤즈 후테코 얘기가 있었는데, 야코세 아뮤즈가 이제 유튜버가 3명이 결성 멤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셋은 유튜버만 하던 시절에 사생활을 다 내놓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후테코는 성형한 거, 남자친구 만난 거를 유튜브로 다 공개하고 거기서 유튜브끼리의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또 화제가 되고 이렇게 해서 유명해지고 이러는 과정을 거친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크게 데뷔할 때는 그냥 재미삼아 얘기를 했을 망정 뭐 문제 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유튜버들의 세계에서는 조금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했고, 야코세 아뮤즈 결성했을 때 멤버들의 전 활동들을 찾아보면서 헤어진 전 남자친구랑 후테코를 앉혀놓고 다른 유튜버가 데려다 놓고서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아, 저런 세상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들만의 세계 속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문제가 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좀 찾아보면은 조금 센 얘기들이 이제 NMB48 전 멤버들에 있습니다. 일단 야쿠세 아뮤즈 결성 멤버 중에 메구타니 리나가 있었죠. 네, 이분은 NMB 활동을 사퇴할 때 그 활동 사퇴 이유가 호스트 출입이랑 미성년자 음주였어요. 근데 뭐 이 부분도 사퇴하는 그 타이밍까지 긍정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사실이라고 딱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일이 터지고서 그만둔 건 맞으니까 어쨌든 의혹은 계속 남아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누가 있었냐? 논피크에 신멤버로 합류를 했던 아쿠아마린이 있죠. 이분도 NMB48 시절에 조금 컸어요. 이쪽은 사안이 SNS 뒷계정이 걸렸어요. 근데 뭐 단순히 뒷계정이 걸리면은 몰래 올리고 잡설하고 뭐 이런 게 걸렸다 뭐 요 정도에서 끝나고 유야무야 되기 마련인데, 이 뒷계정에 올라온 사진들이 조금 다른 레벨에 있었죠. 그때 만나던 남자랑 찍은 사진들도 있었고 자니스 공연 다녔던 것도 있었고, 이런 게 팬들한테는 좀 파급력이 많이 크죠. 고찬이라고 이거를 모니터링을 한다거나 하는데, 뭐 모니터링만 한 게 아니라 그 남들이 쓴 코멘트에다가 이제 스토리에다가 그 위에다가 대답까지 달아가지고 스토리를 올리거나, 모바메라고 이제 팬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제 소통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거기에서 팬을 욕하고, 그리고 제일 컸던 거는 같이 활동하던 멤버들을 욕한 게 좀 많이 컸어요. 후배 동기가 아니라 같이 활동하던 동기는 한 기수위, 아니면은 제일 센 거는 이제 1기 멤버들을 욕하던 게 걸려가지고 그래서 활동을 사퇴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멤버들이 야코세 아뮤즈를 들어갈 때나 논피크 들어갈 때 크게 반발이 없었어요. 그 이유는 세 번째 장에서 한번 다루겠습니다. 앞에 팀들이 문제가 되지 않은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은 아이라이프의 특성을 먼저 생각해보면 돼요. 야코세 아뮤즈는 유튜브 인플루언서들 회사랑 얘기를 해서 인플루언서들을 초빙을 하고 아이돌 활동 경력이 있는 멤버들을 끌어다가 조직한 팀이죠. 외부에서 끌어온 인력들로 만든 팀이에요. 논피크는 5명 다 그 전직 아이돌들을 뭉쳐서 만든 팀이고, 나중에 들어온 멤버도 아이돌 경력이 있는 멤버였고, 그런데 아이라이프는 이 팀들이랑 좀 달라요. 좋게 말하면은 히로인즈의 순혈 멤버들이에요. 회사에서 오디션을 통해서 뽑은 멤버들로 만든 팀이고, 그렇게 해서 지금 크게 성공을 시킨 팀이에요. 회사 자체의 노력만으로 키운 팀이기 때문에 회사 내에서 가지는 위상도 좀 달라요. 특히나 히로인즈 같은 경우는 지금 히로인즈라고 불리는 이유가 히게키노 히로인 신드롬에서 나온 거잖아요. 주식회사 이미지네이트에서 시작을 한 건데, 이 히로인즈라는 이름이 히게키노 히로인 신드롬에서 나오고, 또 그 히로신의 멤버들을 아직까지 몇 명은 끌고 가고 있어요. 처음 자신들이 뽑은 멤버에 대해서는 애정을 가지고 최대한 끌고 가려고 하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말한 아마네 유아 같은 경우도 일이 있긴 했지만 덮고 넘어가 주려고 했던 측면도 있고, 하나세 마이도 그 맥락에서 쭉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야코세 아뮤즈나 논피크 멤버들이 그렇게 들어왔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는 거는 이미지가 어느 정도 다른 활동을 하거나 아이돌 활동을 오래 해온 멤버들을 가지고 만든 팀이기 때문에 이 정도 일은 터질 수 있고, 또 이 멤버들이랑 친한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게 그렇게 부자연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워낙에 오래 활동을 한 멤버들도 있고 그걸 다 알고 팬이 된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문제 멤버가 오면은 신경을 안 써도 되고 다른 멤버에 그렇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거잖아요, 어차피. 그래서 뭐 메구타니리나 아쿠아마린 들어올 때도 크게 반발이 없었어요. 관두고 한참 있다가 좀 들어오는구나 멤버들이랑 친하니까 들어오는구나, 이런 말이 쉽게 나왔는데 왜 하나세마이에선 이렇게 말이 커지냐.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아이라이프가 지금 신체제로 들어가는 첫 공연이었잖아요. 교통정리를 하면서 가는 상황이에요, 아이라이프는. 근데 이 지점에서 일이 좀 크게 터진 게 있다는 게 시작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위 팀들하고 다르게 아이라이프는 그 중심축에 있는 멤버들이 히로인즈에서 뽑은 멤버들로 구성이 돼 있고, 이 멤버들 이미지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뭐 일이 터지지도 않았고, 일이 터진 멤버는 잘려나갔고, 끌고 가려고 하다가 잘린 거긴 하지만 잘려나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 멤버들, 아이스를 중심으로 히로인즈에서 뽑아서 키우고 있는 이 멤버들이 이미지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순백의 이미지가 아직은 있었어요. 다른 멤버들을 계속 데리고 오고 추가를 하면서 이렇게 좀 잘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이 이미지를. 근데 이 하나세마이 같이 좀 안 좋은 말이 많은 멤버가 이 가운데 들어왔다는 게 제 팀 전체 이미지에는 굉장히 안 좋죠. 그래서 하나세마이를 옹호하는 측과 옹호하지 않는 측의 그 입장이 갈리는 거는, 기존의 아이라이프가 가진 이미지의 그 밝은 면들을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빨리 나가라 하는 거고, 시작이 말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시작부터 멤버가 나가고 안 좋은 소리가 인정이 되는 꼴이 되니까 그걸 지키고 싶은 사람들은 나가면 안 된다 하고 지키는 거고, 단순히 일이 좀 터졌다고 일이 터졌으니까 나가야 돼 하는 사람이나 뭐 저런 일은 그냥 덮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이렇게 좀 이분법적으로 단순하게 바라볼 게 아니라 지금 이 신체제와 아이라이프의 전체적인 이미지가 걸려 있는 거죠. 요 하나세마이를 어떻게 회사에서 운영해서 다루느냐 하는 거에 따라서 이 아이라이프를 신체제까지 오는데 좀 교통정리하는데도 시간을 많이 들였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공을 많이 들였다고 보는 게, 팀을 이렇게 재구성하기 위해서 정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이제 지금 신체제로 만든 요 9명 체제로 스무스하게 흘러만 가면은 신의 중심으로 향할 수 있게 되는 교통정리는 다 끝난 거였는데, 요 시점에 이제 요 일이 터지니까 어떤 식으로건 지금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지금처럼 조용히 덮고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내보내거나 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회사의 짙은 의리의 색채를 보여주면서 넘어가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일단은 시켜보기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도 반발이 심하면은 뭐 그때 돼서는 대응을 하겠지만 일단은 이대로 쭉 갈 것 같습니다. 10대들 사이에서도 워낙 인기가 많은 팀이 되다 보니까 오디션 응모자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거기서 뽑은 멤버들이기 때문에 이전의 오디션에 비해서는 훨씬 더 괜찮은 멤버들을 뽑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타이밍이 안 좋았죠. 일이 터지는 게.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사실 잘 모르죠. 여론에 따라서 뒤집힐 수도 있고. 그런데 제가 확실히 조금 예상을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좀 문제가 되는 멤버들 있잖아요. 이런 멤버들 팬들이 초반부터 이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다른 팀이나 멤버의 팬들에 비해서 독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좋게 말하면 열성적으로 멤버를 응원하는 팬이 된다 라고 할 수 있고, 안 좋게 말하면은 광신도 느낌의 그런 팬으로 넘어가는 경향이 많았거든요. 외부의 비난이 거세질수록 그 비난받는 대상을 옹호하는 사람들도 여기에 비례해서 좀 격렬해지는 경향이 있고, 그렇게 그렇게 옹호를 하다가 엄청난 광팬으로 넘어가는 경우를 아주 흔하게 봤습니다. 초반부터 지키자 하면서 열심히 다니는 팬들을 지켜보시면은 그런 과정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부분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히로신 시절에는 히로신이 그렇게 엄청 인기가 많은 팀은 또 아니었기 때문에 그 시절은 무슨 일이 있어도 자연스럽게 묻힐 수가 있는 시기였지만, 지금 아이라이프는 무슨 일이 나와도 많이 확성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떤 일이 터져도 작게 끝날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 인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볼 생각입니다. 또 궁금한 사항이나 듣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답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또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